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십계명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계명 중에 제8계명인 도적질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또 극동방송 들으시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도적질하지 말라는 이 계명 지키기가 어렵습니까? 아니면 지키기가 쉽습니까? 한번 대답해 보세요.
도둑질하는 게, 도둑질하지 말라, 이 계명을 지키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래요. 맞아요. 쉬워요. 여러분, 남의 집 문 열려 있다고 들어가서 뭐 가지고 나올 수 있으십니까? 못하잖아요. 혹 이렇게 양복이 하나 걸려져 있단 말이에요. 음식점 양복 걸려져 주인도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주머니에 지갑 꺼내서 가져오실 수 있어요? 그건 못해요. 그게 참 어려워요. 저도요, 솔직히 그거 하라 그러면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거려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 문이 열려져 있어도 그렇고요. 지갑이 떨어져 있는 거 주워도요, 이거 줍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주워가지고는 경찰서 갖다 줄 수는 있겠지만 그거 가지고 싹 할 수가 하기 참 어려운 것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쉬운 것, 별거 아닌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을 무엇 때문에 이 십계명, 10가지의 계명 가운데에 한 가지로 집어넣었을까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도둑질하지 말라, 그거 쉽네. 그냥 평소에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왔던 그대로 살면 아마 죽는 날까지 이 계명은 얼마든지 지켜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예를 들자면 절도범으로 한 전과 십몇 범이 되었다 칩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요, 아마 유혹을 받을 거예요. 문이 열려져 있는 것이라든지 지갑이 떨어져 있으면 그거는 가지는 게, 그거 안 가지려고 해도 자꾸 가질까, 이거 마음이 자꾸 나를 유혹해서 가지도록 만들는지 몰라요. 그런 사람들이라면 도둑질하지 마 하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계명이 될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이 계명이 그렇게 어려운 계명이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굳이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을 십계명의 제8번째로 집어넣을 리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죠. 넣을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모두가 뭐 하기가 쉽다? 도둑질하기가 쉽다. 이것을 전제로 한 거예요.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앉은 우리 모두도 이 계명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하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이 십계명 중에 한 계명으로 집어넣지 않았겠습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사실은 쉬운 것 같지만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도둑질을 남의 집 담 넘어가서 물건 훔쳐내 오는 것, 남의 주머니에 손 넣어서 지갑 빼어내는 것, 그런 것만 가지고 도둑질이라고 한다면 물론 가능하죠. 그리고 우리 모두가 잘 지킬 수 있겠죠. 그러나 이외에 우리가 생각하는 남의 담 넘는 것, 남의 주머니에 손 넣어서 지갑 빼는 것 이외에 도둑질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알게 모르게 늘 범하면서 사는 그런 도둑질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고, 이 시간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어떤 도둑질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공적인 일에 대한 도적질입니다. 우리가 흔히 범하는 도적질 가운데 하나는 공적인 것에 손을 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나라의 문화적으로 보면 이것을 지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문화적으로 볼 때 공과 사를 분명하게 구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 모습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보통 자기 개인적인 시간에도 회사 일을 하기도 하고요. 또 그런가 하면 공적인 시간에도 사적인 일을 별 생각 없이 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좀 어떨는지 모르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회사 일이 많으면 그 회사 저 장부를 다 보자기에 싸와가지고는 집에 와서 밤새면서 그 일을 하던 것이 우리 국민들의 모습이에요. 그런가 하면 또 직장 가서는요, 자기 일을 그냥 아무런 꺼리낌이 없이 합니다. 근무 시간에도 불구하고 가서 머리도 깎고 오고 그 다음에 목욕도 하는 것, 그리고 친구도 만나요. 그리고 자기 개인적인 일로 전화도 걸어요. 이런 모든 것들이 공적인 의미에서 보면 도둑질과도 같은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직접 근무를 하는데 친구가 찾아왔어요. 전화 왔어요. 나 밑에 왔다. 그렇게 전화 받으면 상관이 가서 자기 친구 찾아왔으니까 잠시 밑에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그러면 대개 상관들이 막 그러라고 그러지 안 된다고 그러는 풍토가 아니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과 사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전화를 사용하는 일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회사에 있는 전화를 꼭 회사의 업무로만 사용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집에 전화 걸기도 하고 또한 친구들과 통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 가지고요, 뭐라고 시비를 걸지 않는 그런 문화이죠. 지난 화요일 날, 그러니까 4월 22일 국민일보에 실린 기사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직장인들이 시간 도둑이라고 그런 기사입니다. 제가 지난주간에 오늘 계명이 8계명 도둑질인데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국민일보 지난주 화요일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사적인 전화, 잡담, 흡연, 긴 점심시간까지 직장인들이 시간 도둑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 통계가 이렇습니다. 이 제목 기사는 이래요. 한국형사정책연구원 정준호 박사 연구팀이 조사한 내용을 기사화한 것입니다. 정부 부처, 금융회사, 공기업 20곳에 근무하는 393명, 4명을 상대로 조사한 것이지요. 제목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한국의 직장 절도라는 연구 보고서입니다. 시간, 물품, 돈, 정보 네 가지 범주에서 구분해 조사를 하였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개인적인 전화를 이용하고 흡연 및 잡담 그리고 긴 점심시간과 같은 업무 시간의 절도 행위를 한 적이 있다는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응답했습니다. 응답자 중 72%가 사적으로 회사 전화를 사용한 적이 있다고 응답을 했고 81%가 업무 중 흡연과 잡담의 경험이 있고 20%가 업무 중 직장을 이탈해 개인적인 업무를 보았다고 답을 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러한 행동이 우리는 뭐 그럴 수 있겠지라고 하지만 이 행동이 기업에 피해를 주고 소매 상품 가격에도 악영향을 미쳐서 결국은 소비자에게 피해로 이어져간다 하는 내용의 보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직장인 여러분, 여러분들 여기에 자유하실 수 있겠습니까? 나는 도둑질 안 해서 그렇게 자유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여기에 다 걸려들죠. 우리 모두가 대다수가야 직장인이라면 여기에 걸려들 겁니다. 혹 요새는 휴대폰이 있으니까 나는 회사 전화 안 써 그럴는지 모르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을 우리가 받을 때에 공과 사를 분명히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공적인 일을 사적인 일에 사용해서 하는 일이 도둑질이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피하고 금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 재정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공금도 중요하지만 교회 돈을 다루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교회를 하다 보면 교회 재정을 사용하게 되는데 동전 한 닢이라도 하나님의 돈임을 깨닫고 손에 끼치지 아니하도록 조심하고 규모 있게 절약해서 신경을 써서 귀하게 사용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도둑질 중에 하나는 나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게으름이 도둑질입니다. 나태함이 도둑질입니다. 하루 8시간을 성실히 일할 것을 조건으로 해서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면서도 그만큼 일하지 아니하고 요령을 피우고 게으름을 부린다면 그것은 회사의 돈과 사장의 돈을 도둑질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루 8시간씩 한 달에 며칠 일하면 얼마를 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계약을 하였다면 그만큼 일해야 합니다.
실제로는 그 시간을 보내면서도 성실하게 일하지 아니하고 나태하고 요령을 부리면 시간만 때우고 있다면 그것은 엄밀히 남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과 꼭 같습니다. 일하지 아니하고 월급을 받았으니, 놀면서 돈을 받았으니, 일하는 척 속이면서 돈을 받은 셈이니 그것은 도둑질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우리나라가 어렵게 어렵게 되고 힘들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러한 나태와 게으름이라고 하는 도둑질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렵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도둑을 몇 번 맞으면 가난해지게 마련이지요. 도둑 한번 제대로 맞으면 단번에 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나라가 도둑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도둑질을 당하고 있는가? 나태와 게으름이라고 하는 도적에게 도둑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도둑질하지 말라는 제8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성실하게 일하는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하루에 8시간 일해야 한다면 성실하게 일해야 합니다. 사람이 보든지 보지 않든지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주께 일하듯 해야 합니다. 성경 골로새서 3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내가 시간의 도적이 되지 않기 위해서, 나태와 게으름의 도적이 되지 않기 위해서 약속한 대로 월급을 받은 것만큼 성실하게 일해야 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깨부리고 게으름 부리는 것이 도둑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범하는 도둑질 중에 또 하나는 부정함입니다. 부정을 저지르는 것이 도둑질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부정과 편법으로 일하는 사람은 성실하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의 기회를 도둑질하는 사람과도 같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면 잘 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치와 법입니다. 그러나 요즘의 세상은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면 잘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도둑질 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의 삶을 누가 도둑질해가는가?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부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이 자꾸 도둑질을 해갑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살면 마땅히 이것을 받아야 하는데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성실하게 살면 마땅히 이만한 대가를 얻어야 하는데 성실하게 일했는데도 받을 수가 없어요. 왜요? 부정한 사람들이 편법을 쓰는 사람들의 그것을 도둑질했기 때문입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도적질 당하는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직하게 살면 요만큼 받아요. 그런데 만족이 없어서 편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부정을 저지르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면 남보다는 좀 더 많이, 좀 더 빨리 벌 수 있으련지 모릅니다. 그러기 위해서 뇌물도 줍니다. 편법도 씁니다. 그리고 부정한 방법으로 일을 성사시킵니다. 그래서 대가를 얻고 성공했다고, 그리고 부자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뉴스가 온통 그런 얘기 아닙니까? 땅 투기, 편법, 탈세 등등. 부정과 불법을 통하여서 지상적으로 성공하고 부자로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바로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들의 것을 도적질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스운 것은 부정과 불법을 통하여서 지상적으로 성공하고 잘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착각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지요. 불법을 통해서 돈을 모으고 옳지 않는 방법으로 세상식대로 성공하고서는 그것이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것으로 합리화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하나님 그런 사람에게 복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것은 도적질입니다. 도적질해서 그런 것이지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뇌물을 주고서 일을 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뇌물을 받아서도 안 됩니다. 출애굽기 23장 8절의 말씀에 보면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일을 처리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의 몫을 도적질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런 사람에게 축복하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땀 흘려서 얻는 돈만이 하나님의 축복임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형통한 것 같아도 악인의 형통함은 하나님의 복이 아닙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주시는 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것으로 도적질하는 것도 나쁜 것이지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것이 가장 나쁜 도적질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도적질하는 것을 분명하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3장 7절의 말씀입니다. 7절 이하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하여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저희 아이들이 돈에 대해서는 정직한 것 같아요. 모르죠. 저는 제가 보기에는 정직한 것 같아요. 참 감사한데, 그런데 어느 날 아이들이 아버지의 주머니에 몰래 몰래 손을 넣어서 동전도 빼어가고 돈도 빼어가서 과자 사 먹고 오락하고 이렇게 저렇게 쓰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하시겠습니까? 잠이 오시겠습니까? 밥맛이 있겠습니까? 아마 밥맛도 다 잃고 잠도 주무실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이 만약에 돈에 정직하지 못하고 손을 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저 가만히 두시겠어요? 모른 척 하시겠어요? 정말 아이를 사랑한다면 아이를 때려줄 것입니다. 부모님한테 손을 대, 부모님의 돈에 손을 대, 말하지 아니하고 손을 대, 너 도둑놈이야 하고는 애들을 때리면서 가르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에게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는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야, 너는 아이들 보고 아버지 것 손댄다고 때리면서 너는 내 것 손대지 않냐? 너는 내 것에 손대지 않냐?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부모님의 돈에 손대는 사람, 훌륭한 사람 될 수 없겠지요? 좋은 사람 될 수 없겠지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것에 손대는 사람, 반듯한 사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것에 손대고도 된 줄도 모르는 사람, 하나님이 쓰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저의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비를 걸지 마세요. 성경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너 하나님의 것에 도적질했다. 그래서 이 땅이 저주를 받았다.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그 하나님의 것을 돌려드리지 아니하면 그것이 바로 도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질에도 하나님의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오늘 내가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다 잘나서 이런 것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날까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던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감사를 도둑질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고 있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정직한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에 대한 계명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공과 사를 구별하지 못함으로 도둑질하는 일이 큰 양심의 가책 없이 저질러지고 있는 이 사회에서 우리는 공과 사를 분명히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실하게 일하지 아니하고 나태하고 요령을 피워서 월급 받는 것이 마치 능력이고 자랑인 것처럼 여기는 이 시대에 성실하게 일하고 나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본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극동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라도 좀 정직하게 성실하게 받은 것 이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담 넘지 않으니까 이 계명을 지킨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공과 사를 구별하지 못하고 성실하게 일하지 못하고 나태하고 게을렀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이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합니다. 왜요? 이 사회가 너무도 어렵기 때문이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도 어렵고 게으름 피우지 아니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 참으로 어려운 이 시대에 하나님 이 계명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우리가 기도해야만 이 계명을 지켜낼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정직하게 해주십시오. 공과 사를 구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성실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돌려야 할 모든 것들을 도둑질하지 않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